안녕하세요. 오늘도 출근한 자본주의 노예 인사드립니다. 저는 회사에서 과장이라는 노예이고 이 채널은 제가 하고 싶은 말 마음대로 하는 채널입니다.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할까 하다가 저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릴까 하는데, 일단 제가 소유하고 있는 부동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지금 호가는 칠 점 오억 정도이고 제가 가지고 있는 대출 금액은 육천만 원 정도가 아직 남아있는 상황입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아파트는 구 점 오억짜리 아파트예요. 뭐 그러면은 간단하게 뭐 취등록세랑 이런 거 저런 거 다 제외를 하고 이제 구 점 오억짜리 아파트에 가려는데 내가 지금 칠 점 오억짜리에 살고 있고 대출이 육천이 껴있으니까 총 이억 육천만 원 정도의 추가 대출이 일어나야 된단 말이야. 좀 단순하게 계산을 해봤는데요. 대출 기간은 삼십 년으로 하고 뭐 대출금리는 연 이 점 육 퍼센트에 이억 육천을 제가 대출을 받았을 때 한 달에 내야 되는 금액은 백이십팔만 원부터 시작을 합니다. 솔직하게 이것도 쉬운 결정은 아니에요. 저는 외벌이고 그 다음에 제가 받는 월급은 항상 정해져 있잖아요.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제 월급이 더 많이 오를 거라는 기대감은 지금 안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뭐 들어오는 수입은 정해져 있는데 지금 상황에서 대출을 이억을 더 늘려버리면은 그만큼 생활이 빠듯해질 거라는 거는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이죠. 그래도 좀 큰 결정을 하기 전에는 항상 좀 부모님이랑 상담을 하고 진행을 하는 편이라서 일단 저번 주에 부모님을 모시고 식사를 하면서 어머니한테 한번 여쭤봤었어요. 엄마, 나 지금 이억 정도 추가로 대출 받아가지고 좀 큰 아파트로 이사 갈까 하는데 좀 어떻게 생각해? 라고 물어보니까 어머니는 제가 처음 집을 분양받을 때도 당장 전화해서 취소하라고, 네가 어떻게 가진 거 하나도 없는 놈이 삼억짜리 아파트에 들어갈 생각을 하느냐 라고 막 저한테 엄청 혼내셨던 분이세요. 그리고 똑같은 패턴으로 쥐뿔도 없는 놈이 이억을 어떻게 갚을래? 까불지 마라 해가지고 어머니께서 또 뭐라고 하시더라고. 그래서 일단 엄마를 좀 진정시켰어요. 엄마 너무 걱정하지 마. 내가 그냥 한 달에 백삼십만 원 정도만 갚으면 되는 거야 라고 하니까 어머니는 더 격하게 화를 내셨습니다. 네가 월급이 이번 달부터 뭐 백만 원씩 더 들어오는 것도 아닌데 어떻게 한 달에 백삼십만 원이라는 큰 돈을 내고 네가 생활을 하겠냐. 그냥 분수에 맞게 살아라. 뭐 한다고 그렇게 한 달에 백만 원씩이나 내면서 생돈 버리는 거 아니냐. 그 미친 짓이다. 하지 마라 하면서 저한테 또 화를 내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머니한테 다시 여쭤봤어요. 엄마, 그러면 생각을 좀 바꾸자고. 내가 월급이 한 달에 삼백인데 그중에 내가 백만 원씩 꼬박꼬박 저축을 한다고 생각을 해봐. 그거는 잘한 짓이야? 라고 하니까 엄마가 그거는 잘한 거지 하면서 얘기를 하시더라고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저는 그 구억짜리 아파트를 지금 구매를 하게 되면은 삼 년 뒤에 십이억까지는 무난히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그걸 보고 있는 건데, 조금 장기로 보면 한 오 년에서 칠 년까지 봤을 때 한 십삼억에서 십오억까지는 상한가를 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. 물론 안 갈 수도 있겠죠. 제가 백삼십만 원씩 삼 년을 내게 되면은 사천육백팔십만 원입니다. 백삼십만 원씩 오 년을 내게 되면은 칠천팔백만 원이라는 돈을 제가 갖다 넣는 거예요. 구억짜리 아파트를 구매를 해가지고 오 년 동안 최소 일억만 올려도 내가 오 년 동안 허리띠를 졸라매고 백삼십만 원씩 갖다 부은 거보다 더 큰 이익을 안겨준단 말이야. 뭐 지금 상황에서 미국 금리가 올라봤자고 저희가 가지고 있는 화폐의 가치는 늘 떨어지고 있어요. 그걸 항상 염두에 두셔야 돼요. 뭐 전문적으로 환치기를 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면은 우리 가지고 있는 원화로 화폐의 가치가 오르는 일은 거의 없을 겁니다. 뭐 적금은 예를 들어서 내가 일 년 뒤에 뭐 유럽 여행을 가겠다던가 아니면 지금 가지고 있는 차를 뭐 처분을 했을 때 나중에 새 차가 나왔을 때 그 차를 사고 싶으니까 금액을 정해놓고 따박따박 저축을 하는 게 그게 적금이죠. 뭔가 그 적금 금액을 모아가지고 한 번에 쓰겠다가 아닌 이상 그 적금 금액을 계속 내가 쥐고 있는 거는 엄연히 손해를 보는 일이라는 거예요. 결국에 영끌해가지고 강남에 집 사신 분들은 우리가 범접할 수 없는 자산을 보유하고 계시고 흔히 말하는 금수저가 되셨죠. 오늘 영상은 적금에 대한 개념이 조금이라도 바뀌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재밌게 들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